안녕하십니까, 정대장입니다. 악마 같은 악플로 정대장 채널에 해를 끼치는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의 정성훈 정대장입니다. 오늘 또 특별한 차량, 아주 구하기 힘든 차량인데 우리 고객님이 잘해서 출고 진행을 합니다. 저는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기존에 작년 12월 달부터 이 520i M 스포츠 프로 에디션 모델을 조금 계속 구매를 원하셨는데 이번에 고객님 딱 취소 물량이 하나 딱 남은 거를 아주 극적으로 잡으셔가지고 3월달 출고 진행을 합니다. 와우. 자, 어떤 차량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Oxide gray 색상의 차량이 되겠고요. 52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블랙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측면에 넘어가고 보면 레드 캘리퍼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측면도 이렇게 봤을 때 블루 캘리퍼, 20i M 스포츠는 블루 캘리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M 스포츠 프로 같은 경우에는 레드 캘리퍼 적용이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렇게 스포일러가 적용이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조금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선택하신 시트는 이렇게 백안자에다가 화이트 시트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MC 벨트 이렇게 3색으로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520i M 스포츠랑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총 4가지 정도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높고 에디션 모델은 또 할인이 많이 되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참고하셔서 잘 계약을 걸어 주셔야 된다. 이번에 썬팅 들어간 작업은 후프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으로 추가금 주셔가지고 작업 진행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반반사 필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도 살짝 비치는 모습 보여줍니다. 그리고 후면부는 아시겠지만 이 클래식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후프옵틱. 왜냐면 뒤에는 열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세라믹 제품을 하게 되면 다 작업이 떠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출고 선물 또 해드려야 되니까 출고 선물 박스 다 챙겨 드립니다. 이번에 고객님은 이천에서 오신 고객님이에요. 블로그 통해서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근무하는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에 직접 오셨고요. 시승하고 상담을 통해서 520 520i M 스포츠 프로 너무 하고 싶은데 스페셜 에디션 재고 없죠. 그래서 그 모델은 좀 재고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취소 물량이 딱 한 대 나왔는데 그거를 잘 잡으셨어요. 자, 이제 출고 준비, 자, 작업 완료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우리 사장님께서 체크를 한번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 좋은 출고, 정말 너무너무 귀한 520i M 스포츠 패키지 Oxide Gray 프로 모델 에디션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그러니까 차를 보여줘야 되는데. 자, 얼마나 또 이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차량이잖아요.
와. 그죠.
이거 쇼츠를 제가 올렸는데 와, 난리가 아니었어.
네. 아, 진짜요?
네. 너무 이쁘죠?
그러니까
<laughs>
새 차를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또 이제 누구한테 출고하느냐, 그거 기분이 또 이제 다르다고요.
그죠.
네.
그죠.
너무 이쁘죠?
와. 아, 진짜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르다, 느낌이.
다르세요? 이거 잡는데 쉽지 않으셨을 건데, 그죠?
정말 좋아요. 그죠?
<laughs>
아, 손이 떨렸어요.
아, 진짜요?
예. 딱 됐을 때, 예.
손이 떨릴 정도로. 오, 얼마 만에 차 바꾸시는 거죠, 이번에?
2년 만입니다.
2년 만에? 오, 근데 생각보다 빨리 바꾸시네요, 차를.
네. 아, 예.
자주 바꾸시는 편이세요?
자주 바꾸는 건 아닌데, 그 처음 차를 제가 별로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질 않아가지고.
네.
네.
그러면은 이번에 BMW 처음? 그쵸, 처음이시죠?
네, 새 차로는 처음이에요. 네, 중고로.
와, 근데 색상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예.
진짜? 기가 막히죠?
아,
레드 캘리퍼 딱 적용이 돼 있고.
아, 입체감이 딱 보이네.
네, 그러니까 이게 딱 네 가지가 달라요. 레드 캘리퍼, 앞에 black kidney grille 정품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 뒤에 이제 스포일러, 그 다음에 이제 안전벨트에 색상이 이제 있어요. 그 삼색으로. 예. 포인트죠. 여기 가운데 버튼이 있어요. 예. 가운데 버튼 딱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출고 선물 그냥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다 챙겨드렸습니다.
그 무슨 뭐예요?
붓도 뭐 먼지털이개, 뭐 여기 안에는 뭐 텀블러 뭐 다 있어요.
아, 이렇게 차 먼지 처리게 다 있고. 네.
그 박스가 이제 두 개죠.
와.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레디백.
예. 아, 레디, 아, 백으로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애들 뭐 속옷이라든지 뭐 이런 거, 네, 소화기도 있어요. 그래서 만일의 경우를 대비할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에르메스.
에르메스까지.
사장님이 미리 저한테 에르메스 선물 주셨으면 제가.
제 센스가 없습니다.
<laughs> 자, 됐고, 아, 제가 봉인지를 안 떼드려요. 봉인지 한번 딱 끼면 되거든요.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고객님.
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출고 설명 이제 또 해드릴게요.
예.
예, 가방 이제 두시고요.
진행할까요?
네.
네, 운전석에 탑승해 주시고 진행할 거고요. 뒤에 탑승해서 같이 들으셔도 됩니다.
우리 사모님도 같이 들어주시고, 진짜 이 차량은 뭐라 그럴까, 제가 뭘 한 게 사실 없어요. 다 대표님이 다 알아서 또 선택해 주시고 저를 그냥 선택해 주신 것 뿐이지. 그죠?
아유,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프나세가 보통은 한 충분히 말려야 돼요, 측면도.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요거는 한, 저는 뭐 주말까지 안 떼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 그래도 한 3, 4일 정도만. 자, 이제는 쉽게 구하지 못하는 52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아, 이번에 저를 믿고 선택해주신 우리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진짜 제가 한 게 없어요. 이거는 이 스페셜 에디션 모델은 BMW 온라인 샵에서 남아있는 재고를 누가 빨리 잡느냐, 누가 인증 먼저 하고 뭐 대금까지 계약금 빨리 결제하느냐, 요 순번이기 때문에 저한테 뭐 연락 많이 주시는데 이거는 뭐 재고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렇게 취소 물량 뜨면은 관심 있다 하시면은 취소 물량 떴을 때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거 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우리 이천에서 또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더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